빅토리아 시크릿 이천이십오 회계연도 이 분기 실적 발표 분석. 일. 빅토리아 시크릿 앤드코는 빅토리아 시크릿, 핑크, 어도어미의 세 브랜드로 전 세계 약 천삼백팔십 개 매장을 운영하며 속옷, 의류, 뷰티 제품을 판매하는 회사. 이. 매출은 십사 점 오구억 달러로 전년 대비 삼 퍼센트 성장했으며 같은 기간 동일 점포 매출도 사 퍼센트 증가해 수요 회복세를 입증. 삼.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삼십사 퍼센트 감소. 원인은 비용 부담으로 이익률이 하락. 사. 순이익은 전년 대비 사십구 퍼센트 감소. 주당 순이익도 절반 수준으로 감소. 오. 상반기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흑자 유지했으나 매장 구조조정과 리더십 리빌딩 관련 일회성 비용이 발생. 구조조정이 끝나면 개선 여지 있음. 육. 해외 매출은 이십이 퍼센트 성장. 북미보다 빠른 성장을 기록. 글로벌 확장이 장기 경쟁 우위의 씨앗이 될 수 있음. 칠. 여전히 이자 비용이 높아 순이익을 압박하고 있음. 팔. 새 CEO 체제에서 실행력이 강화되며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제품 혁신, 브랜드 스토리텔링 강화가 가속화되고 있음. 구. 이천이십오 년 매출 가이던스를 일 퍼센트 정도 상향. 이는 시장 신뢰를 높이는 요인. 십. 빅토리아 시크릿 앤드코는 경쟁사 대비 브랜드 인지도와 해외 확장력에서 강점이 있지만 이익률과 온라인 전환 속도에서 약세가 있음.